어이구, 어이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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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다. 어이? 어이? 제일 장거리에서 온 사람 선물 없나?
이거 여자분들 이거 준대요, 행운상.
없대? 아, 정말요? 까꿍이는 오늘요, 요거 요거 일 등 한번 노려보면서 <laughs> 열심히 한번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까꿍이티비의 까꿍이에요. 뽕하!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까꿍이가 아서 바람 부노 이게 되나? 오늘은요, 까꿍이가 어디로 무슨 낚시를 하러 왔느냐? 울릉도를 벗어나 통영, 통영으로 무늬오징어 낚시를 하러 왔어요. 그냥 팁런 낚시만 하러 온 게 아니고 팁런 대회라는 걸 한번 참여하러 와봤는데요. 오늘 제가 참여할 대회는 제이 회 비건 팁런 대회 통영 미끼천국 팁런 에깅 낚시 대회를 참여하러 왔습니다. 주변에 팬 선생님들이 이런 대회도 있다고 추천을 해주셔서 대회라는 것도 한번 경험해보면 좋은 기회라는 생각이 들어서 신청을 해봤습니다. 일 등부터 칠 등까지 풍성한 상품이 있고요. 행운상도 여러 가지 많이 준비를 해주셨더라고요. 욕지도 일 원으로 간다고 하고요. 참가 인원은 백 명 이상 된다고 합니다. 대상어는 무늬오징어인데 최대 중량 계측을 하고 계측된 대상어는 반환되지가 않는데요. 그냥 그대로 제출하고 반환이 되지 않습니다. 오후 네 시부터 열두 시까지 낚시를 하고 한 시에 입항을 해서 한 시부터 두 시까지 시상식과 폐회식이 진행이 될 거고, 네, 일 번에 네! 갈게요.
다 잘라야 돼. 어, 좋습니다.
파도 때문에 무서워 죽겠다. 아이고 아버지. 오, 우와. 아이고. <laughs> 무서워. 이게 맞나? 이게 맞냐고.
<laughs> 밑에서 올라와서 그래. 히트. 뭐 감자 정도 돼요. 바닥에서 물었어요. 어, 쌤 히트. 나이스. 감자 한 마리 짠. 내놔라. 라면도 종류별로 다 있어. 우와. 야, 시럽도 있다.
커피 머신.
커피 머신 내리는 거예요, 심지어?
요즘에 이런 거 없는 배도 있나? 유튜브 하나?
선생님들 여기 봐요. 까자 많아. 맛있겠노? 낚시를 못하겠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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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갈치다. 총소리더니. 와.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아이, 참. 문 선생. 아, 내가 여기까지 와서 문어를 잡아야 되나? 어, 아버지, 아버지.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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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도와주세요.
역조류네. 다시 바닥. 쿵 때렸어요. 고놈 한번 잡아볼게요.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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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뭔가 입가 펀치를 때리면서 따라오는 느낌이었어요.
까꿍이TV 구독, 좋아요 안 한 사람 누구? 누구?
저 있네. 와, 오, 크다. 이게 다 고등어야? 고등어 파티네. 오, 애기 막 따라온다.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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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팁을 밑으로 쭉 가져가는 입질이었어요. 사이즈는 작아요. 감자? 턱걸이 감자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뿌띠뿌띠. 히트. 아니다. 울릉, 요, 울릉도가 아니고, 욕지도 히트. 아, 문어다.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문어다. 아. 문 선생. 아, 제발. 살려주세요. 안 가져갈래요. 히트. 팁이 펴지는 입질이었어요. 사이즈는 감자? 오이구, 오이구. 쪼매난 게 자꾸 차네.
잘한다.
네, 쫓겨내요. 감자 키로 하쇼. 뭐고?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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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져가는 입질. 오! 하나네. 되겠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콩고구마 한 마리 짠. 오. 오. 입질. 히트. 아, 빠졌다. 다시 받아. 아, 있다, 있다, 있다. 와. 히트. 와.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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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팁을 쭉 펴는 입질. 오. 오, 오. 좀 찬다. 팁이 쭉 펴지는 입질이었어요. 고구마 조금 더 되나? 왔다. 어이구. 어. 감사합니다. 무시 한 마리 짠. 동파.
까꿍이TV 구독, 좋아요 안 한 사람 누구? 누구?
이거 문어 두 마리랑요.
자,
다 쪼매니, 쪼매니들하고.
문어는 내가 닦아야 되겠다.
네. <laughs> 맛있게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내가 잘 전달해 줄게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잘 놀았습니다.
아, 이거, 어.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어, 추워. 어, 추워. 아, 추워. 너무 춥다. 우와, 우리 스님이 선물 줬어요. 비싼 건데. 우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팔십칠 번 박소윤님. 박소윤님.
우와, 우와, 우와.
삼십사 번.
오!
아, 이분들 멀리서 오신 분들인데 하나 받았네요.
아, 아, 갑자기요?
축하드립니다.
아, 처음부터
아, 예, 예.
네, 여도사님 특별 선물.
네, 어우, 어우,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여조사님 어디 있습니까?
와, 감사합니다. 네, 우와, 너무 좋아.
받았죠? 못 받은
아, 감사합니다. 오예, 감사합니다.
구독자인데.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어, 맞아요.
맞네. 까꿍이 맞네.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아, 조심해서 안전운전해서 귀가해서.
감사합니다.
네, 조심해서 올라가이소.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고맙습니다.
아, 다음에 뭐 혹시나 시즌 때 울릉도 오시게 되면은 뭐 포인트 완전 안내 도와드릴게요.
음.
되게 재밌어요.
여기보다 훨씬 많이 잡아요.
도, 여기 도, 예, 여기보다 울릉도 도보가 더 많이 나올 텐데 막 그 생각했는데.
<laughs> 한 스무 마리씩 나오니까 막. 진짜 다들 고생하셨어요.
고생들 하셨고.
바람도 부는데 너무 고생하셨어요.
다음 기회에 또 봬요.
다음에 뵐게요.
호빵에서 서로 만납시다.
아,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운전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멋있어.